십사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꼬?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미하고 또 마음으로 찬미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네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무식한 처지에 있는 자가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네 감사에 어찌 아멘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더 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아멘. 그러면 어떻게 할꼬? 그 앞에 나오는 얘기가 내가 만일 방언으로 너희에게 내 소원을 이야기한다면 나의 영이 소원한 것이, 소원하는 것이지만 나는 너희에게 보여주는 열매 맺음이 없는 것이다. 여러 가지 말로 남에게 이런 거 저런 거 다 설명을 해요. 지금 그 방언이란 단어가 누구에게서 나온 거예요? 가르침을 받는 자에게서 나온 거예요. 가르침을 받는 자가 방언을 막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말을 한다는 얘기예요. 여러 가지 말을 막 해. 그 여러 가지 말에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자기 변명도 있을 것이고, 남들이 자기에게 그렇게 육신적으로 해악질 해가지고 자기를 괴롭히는 이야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나에게 자기의 변명을 늘어놓고 자기의 정당성을 주장하고 자기에게 관용을 베푸는 그런 사람들에게 그들이 원하는 이야기를 해준다면 이익이 되는 거예요. 그들이 원하는 이야기를 해준다면 그거는 나의 이야기가 그들의 마음에서 열매 맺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 뭐만 남을 것 같아요? 그들, 그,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의 마음에는 내가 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이야기한 그것이 남겠어요? 내가 그래도 잘했지라는 게 남겠어요? 내가 그래도 잘했지? 응, 내가 옳지? 그래, 저놈이 나빴어. 나를 괴롭히는 놈이 나쁜 거야. 이런 얘기야. 요 얘기를 보면 딱 누가 생각이 나야 되냐면 욥이 생각나요.
그가 동방의 의인이었어요. 동방이란 말이요. 동방이란 말이 남에게 채찍질하다, 남을 두들겨 패다라는 뜻이에요. 거기가 주인의 자리야. 동쪽은 주인의 자리, 저기 서쪽은 덮어, 덮어주는 덮을 아자가 서쪽 서자예요. 서자예요. 덮어주는 자리, 남쪽은 자기를 죽이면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자리, 북쪽은 마귀와 이어서 고통과 괴로움이 있는 자리. 그러니까는 삶 속에서 하나님이 방치함으로 당하는 것이거나 하나님이 욥처럼 내놔서 당하는 것이거나 그렇게 괴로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향해서 하는 말이 너희가 북쪽에 있다면 남쪽으로 내려가라. 성막의 교훈이 그거죠. 그죠? 에스겔서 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성, 북쪽에 있는 자들이요 남쪽으로 내려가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남이 뭐예요? 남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자들이요 항복해라 하나님 앞에. 그 이야기거든. 그러니까 아주 그, 그 간단한 이야기예요. 자기 잘났다고 떠들면 안 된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서 싸우면 안 된다 그래요. 그래봐야 너만 상처 입는 거예요. 제가 둘이 싸웠어요. 둘이 죽을 만큼 싸웠어. 근데 제가 또 조금 더 많이 다쳤어. 그거 갖고 기뻐하는 게 그게 이상한 거예요? 아니에요? 이상한 거예요. 자기도 죽을 만큼 다쳤는데 자기 다친 건 얘기 안 하고 남이 나보다 더 많이 다쳤다고 그걸 자랑하면서 나 열심히 싸웠어 이러고 있으면 그거 바보 아니에요? 하나님 밑으로 열심히 내려가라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싸우지 말고. 그런데 그 동방의 의인 욥이 뭐 했어요? 형제들이 와가지고 친구들이 와가지고 또 후배가 와가지고 당신의 잘못이 이거고 저거고 막 그 세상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너의 믿음이 어쩌나 저쩌나 막 이러니까는 자기가 열심히 하고 자기는 잘했는데 하나님이 나의 이걸 갖다가 다 이해하지 못하고 나를 갖다가 괴롭힘에 던지셨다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자, 그런 얘기를 들어보면 지금 여기 십삼 절이 십사 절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은 그 사람의 마음에는 뭐만 남아요? 자기 잘난 맛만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될고, 내가 영으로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돼. 근데 여기 지금 영으로가 심령으로요. 프뉴마가 아니고 프뉴마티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이 나의 심령에서, 심령에서 간청하다. 자, 여기 잘 보세요. 심령에서 간청하다, 요청하다, 그 다음에 마음에서 간청하다, 요청하다. 자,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자, 보이나? 얘는 또 왜 꺼졌어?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왜 꺼져버렸네? 그래서 꺼져. 영에서 요청하다. 영에서. 내가 여기서 아, 일로 와서 내 말 좀 들어봐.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뭘 보여주기 위해서 부르는 거예요? 여기를 보여주기 위해서 부르는 거야. 심령에서 불러라. 마음에서 불러라. 이 얘기는 내 심령을 보여주기 위해서, 내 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에게 간청하고 요청을 하는 거야. 그리고 내 마음에서 그를 찬양해주는 거야. 내가 찬양을 하는 거예요. 누구를? 그를. 잘했다고 칭찬해주다란 말이에요. 이게. 찬양하다, 현악기를 연주하다, 링하고 울리다. 그 찬양하다. 이게 지금 찬양하다는 거 딱 하나예요. 나머지는 뭐냐면 심금을 울려주다예요. 찬양해주다인데 찬양한다는 것 자체에 남에게 동조를 얻어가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의미란 말이에요. 그 사람이 감동을 얻어서 그래 그래 네 말이 맞아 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라는 걸 지금 이 마음과 심령에서 불러놓고 그를 찬양해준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그러면은 십사 절에서 말하는 그 없었던 열매가 내가 그를 내 마음에서 불러놓고 내 심령에서 불러놓고 그에게 내 것을 보여주면서 그를 잘했다 칭찬해주고 뭐 이게 좋아하도록 해준다 그러면은 그 마음에 남는 열매는 뭐가 남는 거예요? 심령의 문제가 남는 거고 마음의 문제가 남는 거란 말이에요. 뭐를 남겨줘야 돼요? 신앙이란 여기서 앞에서부터 계속 나온 게 심령이잖아요. 영이 심령되고 심령이 또 뭐야, 신령함으로 신령함이 돼가지고 그 신령함 안에서 또 그걸 갖다가 신령함을 보여주는 프뉴마티코스까지 가야 된단 말이에요.
프뉴마토스죠. 프뉴마토스. 프뉴마토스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가르치는 인도자가, 인도자가 인도함을 받는 사람에게 자기의 열매를 남기는 방법을 뭐라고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심령의 문제를 이야기해줘라. 내 심령을 보여줘라. 내 마음을 보여줘라. 그 마음으로, 마음에 초청을 해가지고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그러면 그에게 어떻게 해야 하나? 내가 그 심령에서 간청하고 또 그렇게 마음에서 간청하며 그리고 또 심령에서 찬양하고 마음에서 찬양하리라. 그를 울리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번역을 갖다 하려니까 찬양하리라 그러면 찬양하다가 그에게 공감을 얻어내다 라는 의미고 그가 나의 말에 동조하, 동조하다 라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로 넘어가는데 십육 절에 영 역시도 이것도 심령이었어요. 그리고 역역이에요. 그 다음에 처지에라고 되어 있는데 지점, 장소, 흔적, 조건, 방, 위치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처지라는 여기는 그가 나쁜 곳에 떨어졌다는 개념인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개념이 아니라 그 사람이 머물고 있는 장소예요. 그 사람이 그러니까 좋아서 간 곳하고 강제로 간 곳하고 다르죠. 그런 처지다 그러면 강제로 거기 간 거고 방, 위치, 뭐 처소 이런 얘기는 그가 자리 잡은 자리야. 알아서 자기가 알아서. 근데 그 간청 어 그 그렇게 잡은 자리가 뭐예요? 그렇게 잡은 자리가 무식한 거야. 무식한. 아는 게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있다라고 했는데 있다가 완성하다, 차지하다, 공급하다, 성취하다. 그러면 처지에 있는데 그것이 자기 스스로 그것을 완성한 사람이야. 자기 스스로 그것을 완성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무식함을 자기 스스로 만들어놨단 말이야. 남이 좋은 소리 하면 뭐라 그래요? 에이, 듣기 싫어. 아, 머리 아파, 싫어. 아야, 아야. 그건 니네 알아서 해. 나는 이렇게 내 멋대로 살 테니까 내 걱정하지 말고 네 걱정이나 하고 살아. 막 이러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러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마음에 있어고 심령에 있어가지고 심령의 변화를 거쳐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벽하게 변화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다라고 하는데 몰라, 너는 그렇게 믿어, 나는 이렇게 살다가. 저하고 아주 친한 권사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그 아드님이 우리 삼 년 후배인데 저하고도 엄청, 엄청 친했어. 진짜 형하고 하고. 그, 그, 그때 그, 그 친구 형이 없으니까. 친형이 없으니까. 나, 나, 날 갖다 친형같이 하면서 그렇게 살았어. 근데 어느 분, 어느 날 이분이 이사를 가셨어요. 여기 계셨을 땐 가끔 오셔서 좀 듣기도 하고 오셨는데, 제가 요한계시록 이런 로마서 이런 설교를 그 파일을 보내드릴까 했더니 그러시더라고. 에이, 어, 나는 내 믿음 갖고 이렇게 그냥 살다 갈래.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그러는 분들하고는 <laughs> 사실 상대 안 해요. 뭐 가까이 계시면 찾아뵙기도 하고 그러지만 아주 멀리 가셨는데 뭐 그런 소식이나 오면, 근데 또 그, 그, 그 친구도 맏아들 그 친구도 또 뭐 이렇게 잘못돼가지고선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고, 그 딸하고만 제가 그 딸에게만 이 카톡 이렇게 가끔 보내고 그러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그러고 살아요. 그, 그런 분들이 하는 이제 그런 분들. 영을 위한 말씀을 성경을 쫙 풀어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인간의 삶이 완벽하게 달라져. 사는 방식이 달라져. 남을 대하는 방식이 달라져. 어디 가서 일을 하든지 그 자세가 달라져. 왜요? 현장에서 내게 맡겨진 육신의 일은 최선을 다하면서 거기서 사람과 만나는 그 안에서는 그 사람들이 하는 말 속에서 내 모습을 살펴가면서 하나님을 만나서 내 모습을 고쳐받, 고침받기를 소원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어느 누구하고의 만남 속에서 어떤 무슨 일을 소홀히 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뜻에는 그게 없기 때문에. 그게 못하다 이래서 이거 아니하다 이래서 만약 그렇지 않다면 네가 그 심령에서 축복 칭찬할 때 상대가 무식한 그, 무식한 상대 그는 네가 무슨 말을 하든지 알지 못하는데 네 감사의 말에 그가 아멘 예라고 그가 어찌하리요 대답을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심령의 이야기를 막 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면 그것이 아니라면 그 십사 절이 하는 대로 했다면 뭐라 그러는 거야? 그 무식한 사람이 자기 말이 자기가 잘했다고 막 이렇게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 사람 말에 아멘 하고 그랬어요. 그래 나 잘났지? 이렇게 이러겠어요. 이, 이 얘기하는 거야. 이 얘기하는 거. 그 무식한 놈이 그럼 거기 네 말에 아멘 하겠느냐? 그거 안 한다. 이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서 십칠 절로 넘어가는데 맹가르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진실로 참으로 뭐뭐 때문에 이게 있어요.
그래서 어, 잘이라는 얘기는 좋다, 정직하다, 공정하다, 덕스럽다. 이게 있고, 그러나, 그러니까 알라가, 알라인데 그러나라는 그 알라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대로 이렇게 가는 것이 더 나아요. 그리고 또 그 호 있고, 다른 사람은 했는데 다르다 그 외에 그 밖에 변형된. 그러니까 반대로 다른 것은 이렇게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세움을, 어, 덕세움을 받다라는 뜻은 덕세움을 받다가 아니라 건축하다 교회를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진실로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반대로 그 외의 건축은 아니했기 때문이다. 여기서 감사라는 말은 그럼 누구에게 한 거예요? 그에게 한 거예요. 고마워. 고마워. 그랬단 말이에요. 그 사람은 그냥 그 나 잘났다고 뻐기는 사람한테 고마워라고 말을 하면 달리는 말, 어, 뭐라 그래. 그, 그 잘한다 잘한다 하면 더 잘한다 그러잖아요. 이 같은 얘기요. 거기서 잘한다 잘한다 해주면 자기 잘난 맛에 더 뻐기고, 그래서 누가 뭐라 하면 자기 이야기 막 하면서 자랑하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병고침을 받은 사람들이 있어요. 병고침을 받은 사람들이 그래도 당신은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대단해서 당신을 고쳐주셨어 막 이래봐요. 그럼 자기 믿음이 이래 돼가지고 대단한 줄 알고 그 다음에 어디 가서 뭐 하면 나도 이렇게 했거든. 당신도 그렇게 해봐. 하나님 나를 갖다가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더니 나를 갖다가 이렇게 지켜 세워주셔서 나의 병도 고쳐주시고 나에게 이렇게 강령권도 만들어주시고 막 이래. 근데 이사야서 십삼, 십사 장의 마지막에 가보면은 뭐가 나와요? 하나님의 매가 떠났다고 하는 이 누구야? 팔레스타인 놈들아 그래요. 팔레시트. 성경에는 그 뭐죠? 거기가 빨간 그, 그, 그놈들에게 하나님의 매가 떠났다고 기뻐하는 놈들이라 그러거든요. 그, 그 팔레스타인이 이 사람의 몸으로 말하면 여기 허리, 바로 여기거든요. 그 가운데 허리가 아니라 이거 그 엉덩이하고 마주치는 허리, 그 부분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놈들이 하나님의 매가 떠났다고 기뻐한다고 할 때 그 일어나서 춤추고 노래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매가 뭐였어요? 왜 왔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았기 때문에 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왔는데 그 매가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매가 떠났다고 기뻐하는 자들. 아, 그러면 이게 그 매로운 하나님의 그 고통이 끝났다는 얘기예요? 아직도 계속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끝났다는 이야기예요. 그것이 끝났다고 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뭐라고 달았냐면 너의 그, 그것이 독사라고 해요. 독사. 그리고서 너의 입에서는 나르는 불뱀이 나르리라고 해요. 그 자기가 고쳤다는 것에 거기에 만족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매가 어디서 왔는지는 생각하지 않고 그것만 떠났다고 좋아가지고 기뻐 뛰면서 막 이러는 사람들, 그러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이 얘기예요. 그것이, 그것에 만족하고 기뻐하면 그거는 독, 독주를 마시는 거란 말이야, 독주를. 그리고 그것을 갖다 남에게 떠드는 그 순간에 이건 뭐가 돼서 날아가는 거예요? 불뱀이 돼서 날아간다. 그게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이런 상황. 인생 이야기로 자기를, 자기를 갖다가 포장하고 그러려는 사람에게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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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네가 나를 갖다가 나하고 함께 해주니 고마워. 내 말 들어줘서 고마워. 이렇게 하는 사람, 이렇게 하는 인도자 밑에 있는 그 사람들 다 똑같은 한 부리로 뭐라 그래요? 무식한 놈들이라고 그래요. 여기 말씀은 무식한 놈들이에요. 앞에서는 뭐래? 너희는 목자가 아니야 이랬지만 여기는 무식한 놈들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 무식함이 어디서 오느냐? 반대로 자기 마음의 교회를 건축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니, 마음의 교회가 없는데 무슨 목사야? 그죠? 그 목사도 아니죠, 사실. 그 외에 건축을 아니했다. 왜 건축이라는 단어에 건축하다, 집을 짓다, 교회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럼 뭐예요? 마음의 교회 안 졌단 말이야. 마음의 집을 안 졌다고. 그러면서 다 뭐만 했어요? 남에게 내 말 들어서 고마워만 잘한 거야. 남들이 내 편 들어주는 거 내 말 들어주고서 내 설교 들어주면서 아멘 아멘. 인터넷 들어가면 그거 많아요. 아니 말씀 같지도 않은 말씀인데 거기다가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수북하게 다 나와. 내가 거기다가 또 댓글 하나 달아놓고 나오지. 내 성질엔 또 그게 또 <laughs> 장난기가 발동하잖아요. 저는 또 <laughs> 장난기 발동하면 뭐해? 거기다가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고 이렇고 이런데 여기서 말하면 거기서 요 내용 앞에 보면 이런 이런 말씀이 있어가지고 이것은 이럴 때 일어나는 현상이다. 근데 이런 일은 하지 않고 요것만 보고서 감사하다 그러면 안 된다. 그런 거 딱 이렇게 해놓고 나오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목사라고 다 목사 아니에요. 여러분이 뭐 요즘에 그 옛날에도 그거 있었는데 대부제도가 있더라고요. 어, 저 용인 그 버들교회 갔을 때 그 장 목사님이 그 대부제를 해가지고서 이제 누가 하나 아기가 태어나면 그 대부 대모를 하나씩 정해줘요. 근데 이정순 집사님 며느리가 어느 날 그러더라고요. 그 나한테 아유 우리는 대부를 집사님을 세울 걸 잘못 세웠어요. 내가 하는 얘기를 자꾸 들었거든. 많이 들었거든. 거기다 내가 거기서 성가대 지휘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그런 대부제도, 대모제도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하는데 이런 사람들이 그 어린아이를 어른으로 자랄 때까지 인도해 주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인도해 주는 사람이거나 가정에서 부모거나 할아버지 할머니거나 심리, 영으로 살면서 심령을 만들고 심령이 신령함이 되고 그 신령함을 남에게 보여줘서 남에게 인정받는 신령한 사람이 되기까지 자라가는 과정을 설명할 줄 모르는 것은 그가 그 마음에서 마음의 교회를 지어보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 마음 교회를 지어보지 않은 사람들이 어떻게 영의 이야기를 해줘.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러니까는 격암유록이 말하는 그 얘기를 적어놓으면은 이건 뭐야? 좋아요를 못 누르는 거예요. 아, 목사님들이라면 그거 제 글에 좋아요 엄청 눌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 어? 격암유록이 성경을 증명하고 있어. 와, 우리 성경이 최고야. 내가 그 성경을 가르치는 목사야. 아, 이, 이랬으면 칵칵칵칵 눌러주고서 막 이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거 안 하는 사람들 뭐야, 이거 뭐야? 왜? 심령을 쪼개는 칼? 그게 그 성령이라고? 그, 글쎄? 맞나? 심령을 쪼개는 칼이 뭔지 모르, 심령 자체를 모르니까 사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늘 그 예배 전에 틀었던 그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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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찬양도, 이 찬송도 내 마음이 담겨 있어요. 교회는 단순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고받는 데만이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의 감동이 함께 하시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어디에만 있어요? 지성소에만 있어요. 지성소가 누구 자리예요? 가르치는 사람의 자리예요. 가르치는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함께하면서 여러분들을 바꿔주시는 역사를 하신단 말이에요. 이거 믿지 못하면 예배에 참석하지 않고 그냥 설교방송이나 보면서 설교 들으면서 뭐 하겠다고? 그것도 좋죠. 좋지만 그거는 여기에다 쌓아놓은 지식밖에 안 돼요. 왜? 하나님이 여기에다가 감동을 안 주셨기 때문에. 신앙은 언제나 열 개, 열 개의 과정이 있다고 하는데 창세기 일 장, 이 장이나 그 사도들이 써놓은 그 책들을 열일곱 권에 보면은 그 순서들이 하나씩 하나씩 어느 날 갑자기 마음에 팍팍 박혀요. 아, 내가 이랬구나. 하나님, 내가 이렇게 그렇게 살았어요. 막 이러는 거 올 때가 있다고요. 그게 아무거나 이때는 이겨고 이때는 이겨고 이게 아니에요. 아무 때나가 아니고 순서에 의해서 그거 하나를 넘어야 그 다음 게 오고, 하나 그걸 넘어야 또 그 다음 게 오고, 그걸 넘어야 그 다음 게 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 길다고 생각하죠? 그냥 하루 산 거예요, 하루. 여러분 한번 잤어. 자고 일어나니까 일어나니까 내일이라 그래요, 오늘이라 그래요? 지금이라 그래요, 이따가 하라 그래요? 지금이야. 늘 인생은 늘 지금이야. 늘 지금. 인생은 그냥 하루예요. 남들이 하루길 인생이라 그러는데 그거 그냥 한 게 아니야. 우리 어르신들이, 얘도 어르신들이 그냥 쓴 게 아니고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다 깨도 오늘이고 자다 깨도 지금이야. 예? 숨이 멎었다 죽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뭐 해가지고 탁 튀어나오고 살았다 그래도 지금이야. 인생은 지금 하루 사는 거예요. 이 하루 지금을 살아가는 여기서 백 년 살고 백이십 년 살았다 쳐. 근데 천국을 준비하지 않으면 그 무슨 소용이 있어? 이 땅에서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린다고 해가지고 천국의 삶을 준비하지 않는다면 그 무슨 소용이냐고. 거기에 이 천국의 집을 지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의 집을 지어야 돼. 이 마음의 집을 짓는 이 교회가 내가 지어보니까 알아. 어떻게 지어져 가는 건지. 여러분들이 그걸 갖다가 설교로만 통해서 듣는다고요? 설교를 통해서 듣는 매일 하루. 여러분, 제가 이십 년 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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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이 이십 년이네. 내년이 이십 년인데 이십 년 동안 목회했는데요. 뭐뭐 했는지 아세요? 대선, 선지서, 선지서 앞에 있는 그 서론만 몇 개 했고, 그 다음에 마태복음, 누가복음 하면서 중요한 거 몇 개 했고, 그 다음에 한 게 로마서 전체, 요한계시록 전체, 고린도서 전체.
창세기도 한 번은 훑은 것 같긴 한데 창세기 요거밖에 못했어요. 요거밖에. 육십 년 한다 쳐봐요. 그러면 몇 개나 더 해야겠어요. 그러면 그 육십 년 동안 하는데 육십 년 동안 한다 하면 듣는 사람이 듣는 사람이 처음에 듣는 사람이 육십 년이 지나면 얼마나 지나요? 에이, 저 사람 이렇게 이빨 다 빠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하루하루 요만큼씩 듣는 게 무슨 그게 뭐 중요하겠냐고. 그냥 하나를 깨달는 것 뿐이지. 같이 만나서 이야기하고 이렇게 뭐, 뭐 장난삼아 툭툭 던지는 이야기 자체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모이자라고. 하나님의 은혜와 감동은 교회에 모였을 때 일어납니다. 그것을 느끼시는, 느끼게 하시는 하나님의 감동이 여러분 마음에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결국은 하루고 모든 날들이 지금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을 살아가면서 천국을 예비해야 되는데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이 있다고 육신의 것을 추구하며 따라가다 천국을 놓치고 산다면 그거 정말로 정말로 그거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천국에 가서 껄껄껄 하지 아니하고 이 땅에 살면서 그 천국을 예비할 수 있는 귀하고 아름다운 신앙인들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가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들려주시는 말씀 속에 정말로 마음의 교회